무지외반증은 30대 이후의 여성들에게 비교적 흔한 발의 질환으로 엄지발가락 관절이 외부로 돌출되면서 엄지발가락이 둘째 발가락 쪽으로 휘어지는 엄지발가락의 변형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유전 경향이 높아 어머님이나 할머니가 이 질환을 앓은 경우가 많으며 이런 경우에는 청소년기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자들이 높은 굽에 뾰족한 구두를 신는 경우가 무지외반증 발생의 중요한 원인입니다. 무지외반증의 증상은 엄지발가락의 튀어나온 관절 부분이 신발에 눌려 통증을 호소하는 것이 주 증상이지만 그 외에도 휘어진 엄지발가락으로 인해 둘째 발가락도 따라서 휘어지거나 위쪽으로 솟아올라 신발에 눌려 통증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한 엄지발가락이 제대로 기능을 못해서 둘째 발가락에 스트레스가 집중되어 둘째 발가락 밑에 통증과 굳은 살이 생기기도 하며 엄지발가락 내측 부위나 발바닥에 신경이 눌려 저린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무지외반증의 비수술적 치료는 엄지발가락에 튀어나온 관절 부위가 눌리지 않도록 신발의 모양과 크기를 바꾸는 방법과 휘어진 발가락을 보조기를 이용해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수술적 치료 방법은 무지외반증의 진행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으나 무지외반증의 치료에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으며 수술적 치료만이 휘어진 엄지발가락의 교정이 가능합니다. 무지외반증의 수술적 치료는 엄지발가락의 휘어진 정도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뉘며 수술은 휘어진 엄지발가락 혹은 첫 번째 발등뼈를 절골술을 통해 교정합니다. 수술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입원 기간은 대개 3에서 5일 정도입니다. 무지외반증 수술의 처치 및 일상생활 복귀는 수술 후에 슬리퍼 형태의 신발 보조기를 수술 후 약 6주간 착용합니다. 수술 후 다음 날부터 발 뒤꿈치로 걸을 수 있으며 수술 후 6주째 일반 운동화 착용이 가능하고 4에서 6개월 후에는 정장구두 착용이 가능합니다.